지난 주말 수원의 hot place는 단연 수원 화성행궁 근처였습니다. 도로를 막아 차가 아닌 사람들이 걸어 다녔고요. 또 곳곳엔 다채로운 축제가 열렸던 그곳. 제오십오 회 수원 화성문화제는 올해도 이 전국에서 몰려든 많은 사람들의 참여로 그야말로 대박 행진이었는데요. 수원 화성문화제 현장 안소연 씨가 다녀왔습니다.
이게 뭔 소리냐? 정조대왕께서 가까이 오라 하신다. 그래, 무슨 일이기에 이리도 소란스러운 것이냐?
아이고, 저희는 수원에 사는 부부입니다. 하루하루 올라가는 집값이 너무 무섭습니다.
정조대왕 능행차 행렬이 화성행궁 앞에 도착하자 시민들이 달려나갑니다. 이들은 주거 문제와 일자리 문제 등 고민을 털어놓는데요.
이사를 갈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되어버렸습니다.
그런데 아무리 눈을 씻고 찾아봐도 집값은 금값이니 도무지 감당할 방법이 없습니다. 아이고, 아이고.
마음 편히 살 수 있도록 집값을 꼭 안정시켜 주시옵소서.
안정시켜 주시옵소서.
정조대왕이 백성의 억울한 마음을 달래주는 모습을 보니 마치 타임머신을 타고 이백이십여 년 전으로 돌아간 느낌입니다.
정조대왕께서 백성들을 위해 주거 문제를 꼭 살피겠다 하셨습니다.
정조는 백성의 목소리를 직접 듣고 소통하는 자리를 마련하기 위해 이십사 년의 재위 기간 동안 총 예순여섯 번이나 행차했다고 하는데요. 올해 재현된 정조대왕 능행차는 역대 최대 규모로 수원시와 서울시, 화성시, 그리고 경기도가 공동 주최했고요. 오천여 명의 출연진과 칠백여 필의 말이 함께했습니다.
집이 가까워서 매년 나오는데
역사의 한순간에 있는 그런 기분 느꼈습니다. 인상 깊었어. 그 행차도 그림을 그대로 진행하는 거라서 현대적이지만 전통적인 의미도 놓치지 않은 식 같아요.
너무 좋아요. 처음 봤어요, 이번에. 끝이 안 날 것 같지만 이렇게 끝이 나서 좀 아쉽고, 그래서 정말 이렇게 나와서 본 게 너무 뜻깊었던 순간이었던 것 같아요.
화성행궁 앞 도로가 꽉 찰 정도로 정말 많은 사람들이 이곳을 찾았는데요. 제오십오 회 수원화성문화제는 정조대왕 능행차 공동재현 외에도 다양한 볼거리와 먹거리, 즐길거리가 펼쳐졌습니다.
가봐야겠네. 또 어디가 제일 좋대요? 어디 무슨 통닭? 통닭집? 아이고, 나도 치킨이 땡겼어. 아이고, 진짜 나는 도련님 없이 이렇게 구경 다닌 게 제일로 좋아. 저 어디로 갈지 추천 좀 해주세요.
수원 화성 곳곳에서는 재미있는 공연들도 만날 수 있었고요.
아이고, 나도 가봐야겠어. 에 뛰어라 배 띄워라. 뱀 노래가 난다.
화성행궁 주차장에서는 음식문화축제가 진행되고 있었는데요.
저희 요리팀이 여기 대회 나와가지고 처음 왔는데 생각보다 규모도 좀 큰 것 같고 갈비는 수원이 워낙 유명하니까 음, 유명한 만큼 되게 맛있는 것 같아요.
아우, 날씨만큼이나 너무 이런 대회가 너무 좋고요. 이렇게 시민들이 와서 이렇게 즐길 수 있는 공간을 이렇게 마련해 주시니까 너무 좋아요. 저희도 용인에서 왔거든요. 워낙 수원 왕갈비, 뭐, 뭐 봉갈비 이런 거 유명한데 정말 맛있어요.
그 밖에도 시민들이 직접 참여할 수 있는 프로그램들이 참 많았는데요. 전통무용과 악기, 의복 등을 체험할 수 있는 궁중예술체험, 역사 속의 인물에게 편지를 쓰거나 만들기를 할 수 있는 어린이 문화체험 부스 등이 인기가 많았습니다.
좋았어요. 그냥 이 도로를 걸을 수 있다는 것도 좋았고 그냥 모든 게 다 좋았어요. 나올 수 있어서. 지금 체험부스 가려고 이거 찾아, 찾고 있었는데 스탬프 받으려고요.
네, 아이들이랑 같이 나와서 체험하고 그래서 즐거운 시간이었어요.
그냥 배경도 이쁘고 사람도 그냥 많고 외국인분들도 많고.
행사하는 것도 많아서 제일 좋았어요.
오늘 특별히 이렇게 한복을 대여해서 입으신 이유가 있으신가요? 옛날부터 수원화성 와서 놀기로 했는데 마침 축제하니까 그냥 한복 입고 왔어요. 제 옷 같고 편해요. <laughs> 평소에 입고 싶은.
특히 올해는 시민이 함께 기획하고 만든 프로그램들이 운영돼 더욱 풍성한 축제였는데요. 내년에는 어떤 모습으로 찾아올지 기대가 됩니다. 지금까지 클릭정보와이드 휴먼시티 수원의 안서윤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
태풍 콩레이가 갑자기 몰아치면서 개막 장소가 바뀌고 또 몇 개의 프로그램들은 일정이 변경됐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수원화성문화제는 역시란 말을 들을 만큼 많은 사람들이 즐겁게 즐긴 축제였습니다. 올해도 올해로 오십오 회째를 맞이한 수원화성문화제, 안서윤 씨와 함께 둘.